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아들과 페트병으로 통발을 만들어 농수로에서 미꾸라지 잡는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간단하게 페트병을 잘라서 통발을 만들고 통발 안에 된장을 미끼로 넣는 과정입니다. 혹시 미끼가 부족할까봐 개가 먹는 사료까지 추가로 더 넣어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통발이 분리되지 않도록 호치케스를 이용해서 잘 고정해줍니다. 통발을 설치할 시흥의 한 농수로에 도착했습니다. 물고기가 얼마나 잡힐지 기대되는 순간입니다. 통발이 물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잘 고정해서 묶어 놓아야 합니다. 드디어 다음날 물고기를 확인하러 통발을 꺼냅니다. 물고기 잡기를 실패했다고 생각했을 때쯤 뭔가 팔딱거리는 게 보입니다. 확인을 위해 통발의 호치케스를 뜯어냅니다. 과연 어떤 물고기가 있을까요? 잡힌 물고기는 미꾸라지 새끼네요.
와, 한 마리 이상은 있다. 우와.
오늘 통발로 잡은 미꾸라지는 총 2마리입니다.
잡은 미꾸라지를 키우기 위해 베란다 연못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미꾸라지는 지난번에 잡은 송사리와 함께 이곳에서 살 계획입니다. 베란다 연못에 물레방아도 돌리고 물고기도 넣으니 이제 제법 연못 같은 분위기가 납니다.